한 소녀가 심한 배통증으로 응급실에 왔을 때 함께 온 남성은 자신이 목사라며 집회가 있으니 빨리 퇴원해야 한다고 말했는데, 남성은 지난 4월 임신했을 때도 비슷했다고 했고 의사가 진료를 위해 아버지에게 잠시 자리를 비켜달라고 말했을 때 그는 당당하게 소녀의 남편이라며 자신은 이 14살 소녀와 합법적으로 결혼했다고 말했죠.
All right, Mr. Cray. Lindsay's my wife.
검사 결과 의사는 소녀 몸에 악성 종양이 있지만 다행히 일기로 초기에 발견됐다고 설명했는데, 남성은 항암 치료는 절대 불가하다며 우리는 반드시 아이를 가져야 한다고 고집했고 아내는 나 없이 아무 결정도 못한다며 코웃음 쳤죠. 의사는 소녀에게 이 결혼으로 인해 법적으로 독립된 의료 결정권이 인정되어 이제 치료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바로 그때 남성이
Married, but the one advantage that it and Lindsay, it's clearly your best and
What are you doing?
들이닥쳐 공격적으로 몰아붙였고 의사도 언성을 높였지만 이는 소녀를 보호하기 위한 병원의 계획이었죠.
You have been willful.
남성이 물러난 뒤 의사는 소녀에게 진짜 원하는 것을 말해달라고 했는데, 소녀는 엄마와 증조할머니가 모두 난소암으로 세상을 떠났다며 자신은 아이를 낳고 싶지 않고 오히려 자궁적출술을 받고 싶다고 했고, 의사가 놀라며 너무 성급한 결정이라고 했지만 소녀는 단호했죠. 수술실로 이동하던 중 남편이 길을 막아섰는데 의사는 귀찮다는 듯 동의서를 이미 받았고 더 방해하면 강제 퇴거 조치하겠다고 말했을 때 남편은 욕설을 퍼부으며 소란을 피웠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결혼이 소녀를 구하는 무기가 됐죠.
We have to step aside, Mr. Cray. I will have you forcibly removed from the premises. In the eyes of the Lord.